아, 근데 스네이프 교수가 근데 인스타에도 달리고 있어. <laughs> 개빡치는 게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시작점이 나는 거기라고 생각해. 솔직히 조금 서운합니다.
형, 요즘 유튜브 하다 보면 댓글 가장 많이 달리는 게 머리 왜 안 자르냐, 언제까지 기르냐, 이 댓글들 달리는 거 알고 계세요?
그치. 나도 지금 그 머리까지 뭐라고 하는 건 내가 존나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사실상 내가 머리를 안 자르겠다는 건 내 의지인데 왜 내 머리 가지고 다들 뭐라고 하는지 존나 모르겠거든.
아니 근데 저도 궁금한데 뭐 굳이 머리를 왜 안 자르시는 거예요?
어, 어.
설마 돈 아까워서 안 자르시는 거예요?
그것도 좀 있어. <laughs> 아, 근데 사실 그것도 그건데 당연히 이제 나한테 필요한 일이니까 머리 자르는 거에 돈을 쓰는 거 아까우거나 이러진 않는데 내가 지금 대회를 준비하고 있잖아. 대회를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어차피 내가 밖에 안 나가. 그리고 안 나갈수록 나한테 좋아. 그런데 굳이 내가 막 내 외적인 것들이나 이런 데 별로 신경을 쓰고 싶지도 않고, 근데 사람들은 다 똑같을 거야. 내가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오늘따라 좀 잘생겨 보이는 날이 있어. 오늘 나쁘지 않은데? 딱 이런 생각이 드는 날이 있잖아, 살다 보면.
없던데요, 별로.
없어? <laughs> 아, 그러면 내가 진짜 미안한데. 근데 아무튼 그런 날이 가끔씩은 있을 거 아니야, 사람마다. 근데 보통은 뭐 헤어스타일도 좀 잘 정돈돼 있고 또 잘 자고 일어나서 피부 결도 좀 좋은 것 같고 안색도 좀 괜찮고 또 막 얼굴도 좀 잘 안 붓고 이런 날이 가끔 있으면 사실상 좀 나가고 싶거든. 없던 약속도 만들어서 나가고 싶어진단 말이야. 남자들 그거 있잖아. 딱 씻고 딱 거울을 봤는데 오늘 존나 나 나쁘지 않은데? 나만 그러냐?
아니 뭐 노홍철이에요? 그 무한도전 노홍철.
아, 그거 있잖아. 이거 그거 있잖아. <laughs> 그거 있잖아. 그것처럼 진짜 이거 있잖아. 그런 것처럼 남자들이 약간 그런 게 있잖아. 근데 그런 날에는 사실상 뭔가 약속도 만들어서 나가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혹여나 그런 날 누군가 나한테 만나자고 연락이 온다. 그러면은 무조건적으로 나가게 되거든. 인간의 심리상. 인간의 본질이야, 그건 내가 봤을 때. 근데 내가 딱 어느 날 이렇게 자고 나서 거울을 봤어. 머리가 개 너저분해. 막 피부 상태도 안 좋아. 진짜 오늘따라 내 얼굴이 존나 마음에 안 드는 날이 있어. 나가고 싶어?
뭐 그 전보단 덜하겠죠?
상태가 좋은 날보다 훨씬 덜 할 거 아니야. 있던 약속도 깨고 싶어진다고.
그렇긴 하죠.
지금 내 머리 정도 되잖아? 약속을 잡기도 싫고 꼭 가야 되는 곳도 가고 싶지 않아. 근데 이제 나라는 사람의 성격상, 그리고 대회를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사실상 밖에 나가서 누군가를 만난다 이런 것들이 당연히 이제 뭐 사회생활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장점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내 몸, 근육 만든다는 거 딱 하나만 놓고 생각을 했을 때는 사실상 도움이 안 되거든. 왜냐면은 내가 뭐 나간다고 해서 술을 안 먹고 뭐 이런 거 절제할 수도 있지. 내가 근데 나도 모르게 작게 작게 오차가 발생을 한단 말이야. 내가 밖에 나가 있으면 30분, 1시간 이렇게 식단이 delay 될 때도 있고, 뭔가 갑작스럽게 약속이 길어지면서 내가 뭐 정말 피곤한데도 잠을 못 잘 수도 있고 이런 상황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해. 그러니까 내 스스로를 존나 못 믿겠어서 나가고 싶지 않은 상태. 예전에 그런 말이 있거든. 인간은 의지로 뭔가를 할 수 없다. 환경 설정을 해라. 난 근데 그걸 존나 공감해. 솔직히 유혹이나 이런 거에 내가 엄청 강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나 스스로 뭔가 환경 세팅을 되게 잘 해놓질 않으면 이번에도 또 에라 모르겠다 돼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머리를 그런 데 있어서 좀 안 자르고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거지.
그래요?
아, 그리고 그것도 있어. 좀 짜잔하는 느낌 있잖아. 난 그런 것도 좀 좋아해. 약간 뭐랄까, 옛날에 어릴 때 보면 찐따남들이 안경 벗으면 갑자기 잘생겨지고 어쩌다가 남주가 실수로 안경을 딱 벗었는데 존나 잘생긴 거야. 거기다가 플러스로 이제 여자애가 아, 너 머리만 좀 자르면 진짜 잘생길 것 같아 이렇게 해갖고 머리 딱 자르고 나서 딱 오면은 이제 학교에서 친구들이 다 막 오! 막 이러면서 막 이런 경우 있잖아.
너무 너무 극한의 포지션 아니에요?
아니 근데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<laughs> 생각은 하는데 나는 약간 그러고 싶어. 어차피 그리고 잘 생각해봐. 나 매일매일 운동하고 식단 잘하고 하면 당연히 다이어트가 될 거고, 다이어트하면 어떻게 돼? 얼굴이 더 좋아지겠지.
좋아지겠죠?
얼굴이 좋아져. 그럼 매일매일 나는 어제보다 상태가 더 좋은 내 얼굴을 마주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. 그렇잖아.
그렇군요.
야, 그리고 특히나 생각을 해봐. 네가 진짜 좆빠지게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좀 몸 컨디션 보면서 몸 좀 괜찮네? 오늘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얼굴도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? 좀 갸름해진 것 같네? 이런 생각을 매일 하면서 거울을 봐. 근데 머리도 좀 정돈이 잘 돼 있고 계속 이제 좋아지잖아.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안 그럴 수도 있지만 난 좀 그렇거든. 그럼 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진단 말이야. 근데 그러면 이제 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좀 최대한 그런 상황들을 좀 억누르기 위해서 머리를 안 자르는 게 진짜 큰 거지. 물론 이게 뭐 짜잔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고.
그래서 결론은 머리를 길러서 몸을 만드는데 진짜 도움이 되세요?
솔직히 난 진짜 도움된다고 생각해. 나 진짜로 머리 안 길렀으면 이번에 지금처럼 못했을 거고 아마 일주일에 한 번? 아니면 2주일에 한 번 정도는 패턴이 완전히 깨지지 않았을까?
그러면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, 언제까지 기르실 거예요?
일단은 내 생각에는 일단 내가 원하는 몸을 다 만들고 대회를 나가기 직전까지 기를 생각이야.
형 이래놓고 뭐 내일 자르시는 거 아니죠? 다음 주에.
그건 또 모르지. 근데 지금 당장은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. 이제 구독자님들도 계속 이렇게 저한테 머리를 잘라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건 너무 잘 알고 있는데, 이거는 약간 저 스스로를 약간 좀 제약하는 방법입니다. 억제기 부수면 슈퍼미니언 나오잖아요, 롤 할 때도. 제가 지금 슈퍼미니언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억제기를 계속 잘 수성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제 억제기입니다. 이게 풀리는 <laughs> 순간 스스로를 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나루토 구미봉인 같은 거야. 구미봉인 풀려버리면 어떻게 돼? 그냥 나뭇잎 마을 박살 나는 거야.
좋아하죠.
지금 여기가 내 나뭇잎 마을이고 이게 그 나루토 구미봉인이야. 진짜 이거 풀리잖아? 나 그러면 <laughs> 진짜 이거 나뭇잎 마을 박살이야.
근데 형 머리 길러서 그래도 좋은 거 있잖아요.
뭐.
형 별명이 지금 거의 이례적으로 많아지지 않았나 최근에. 일단 제가 형 별명 본 것만 해도 오로치마루, 사스케, 엘렌 예거, 그 진격의 거인의 스네이프 교수님, 그리고
그리고 스네이프, 그리고 또 그거 니나.
강철의 연금술사에 나오는 그 니나.
니나. 또 뭐 또 <laughs> 니사.
지금 별명만 해도 몇 개예요? 한 5개?
근데 솔직히 난 진짜 그 중에 단 하나도 공감이 안 되기는 해.
형 근데 요즘 영상 올리면 댓글에 스네이프 교수 무조건 있는 거 아시죠?
아, 근데 스네이프 교수가 근데 인스타에도 달리고 있어. <laughs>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공감이 안 되기는 해. 좀 그리고 기분이 안 좋아. <laughs> 아니 근데 왜 꼭 존나 약간 그 모두가 약간 거기 나오는 모두가 약간 악역이야.
아, 니나는 아니구나.
그 별명 5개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야, 거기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야 되냐? 아니 근데 나 진짜 개빡치는 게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시작점이 나는 거기라고 생각해. 개근질다. 거기서 갑자기 스네이프 교수님 세게 언급한 다음부터 나 갑자기 스네이프 교수님 도배됐다고. 기자님 그때 저희 인터뷰할 때 되게 잘 대해주셔서 감사했는데 솔직히 조금 서운합니다. 거기서 스네이프라는 키워드를 쓸 줄은 나 진짜 상상을 못했어. 근데 아무튼 제가 머리를 자르지 않는 이유는 정말 이번에는 구독자님들과 했던 약속들을 지금까지 못 지켜왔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 스스로도 되게 좀 뭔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그런 거랑 별개로 저 스스로도 이번에는 몸을 진짜 한 번은 좀 잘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 때문에 제가 머리를 좀 자르지 않고 있습니다. 사실상 이게 막 뭐 멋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뭐 장발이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기르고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저 스스로도 되게 좀 막 엄청 짧은 머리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기장감들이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제가 그런 것들보다는 아무래도 좀 몸을 만드는 걸 좀 우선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한동안은 좀 이런 너저분한 머리라고 하더라도 양해하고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번에는 생각했던 것만큼, 아니 그 이상으로 몸은 좀 잘 만들어지고 있고요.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제 머리 제외하고 제 몸을 좀 보시면서 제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좀 믿어주시고, 저를 조금 스네이프 교수나 니나, 오로치마루 이런 뭔가 <laughs> something bad thing으로 보기보다는 열심히 운동을 하고 구독자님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조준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진짜 스네이프 교수님이라고 그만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꾸 그러면 정말로 <laughs> 제가 억제기를 밀어버리고 <laughs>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항상 그래도 어찌됐건 이런저런 농담이든 아니면 뭐 별명이든 그렇게까지 해주시는 것도 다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아무튼 이번에는 꼭 좋은 몸 만들어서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조준이었습니다.